오늘 여러분은 어떤 옷을 입고 출근하셨나요? 그리고 그 옷차림에 정말 만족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입은 옷은 길거리에서, 지하철에서, 사무실에서 수십 명의 사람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시선을 받고 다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람들은 입으로 말하지 않지만 눈으로 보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옷 입기에 더욱 조심스럽고 또 두렵기도 합니다. 내가 혼자서 잘 입었다고 착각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패션 초보자분들이 자주 빠지는 세 가지 큰 실수를 깊이 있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실수는 양말 색깔입니다. 많은 분들이 상의, 하의, 신발 등에 신경을 쓰지만 정작 양말은 흰색이나 검은색으로 대충 해결하시곤 합니다. 심지어 색깔 하나 또는 두 개로 모든 스타일을 소화하려는 경우도 많죠. 하지만 양말은 걸을 때에는 티가 나지 않지만 앉아있거나 다리를 꼬았을 때 그대로 노출됩니다. 양말뿐만 아니라 양말을 통해 그 사람의 전체적인 패션에도 금이 가는 거죠. 바지 끝과 양말 사이에 맨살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그 순간 그 코디는 예뻐 보일까요? 예를 들어 바지가 네이비 계열이라면 색이 너무 눈에 띄지 않는 톤 다운된 네이비 그레이, 차콜 계열 양말을 매치하면 전체 실루엣이 끊기지 않아 더 깔끔해 보입니다. 유니클로, 자라, H&M 같은 브랜드에는 정말 다양한 컬러, 다양한 패턴의 양말이 있으니 바지마다 톤을 맞춰 양말을 하나씩 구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지와 똑같은 톤의 양말을 신으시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착시 효과를 줄 수도 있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살아납니다. 그리고 누가 봐도 센스 있게 느껴지죠. 이 사진을 보면 양말의 중요성을 조금 알 수 있는데요. 왼쪽 남자 같은 경우에는 흰 바지를 입었으면 코디가 더 깔끔해지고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죠. 양말도 하얀색이고 상의 아랫부분도 하얀색이기 때문이죠. 그 옆에 있는 여자분을 한번 볼게요. 청바지를 입고 밑에 빨간색 양말을 신어줬는데 오히려 파란색 양말을 신거나 상의와 비슷한 양말과 비슷한 좀 레드 계열의 바지를 입으면 더 통일감 있게 포인트를 주는 코디가 완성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보시면 상하의 다 검은색인데 양말만 흰색이죠. 양말로 포인트를 주려는 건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검은색 양말을 신으면 더 통일감 있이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 포인트를 주려면 잘 보이지 않는 양말보다는 오히려 안경이나 모자나 액세서리나 그런 것들로 포인트 주는 것이 더 낫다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양말을 먼저 보진 않고 그 사람의 얼굴 주변에 있는 것을 먼저 보기 때문이죠. 두 번째 실수는 과도하게 드러나는 브랜드 로고입니다. 예전에 저도 큰 로고가 들어간 옷을 자주 입었는데요.
유명하고 비싼 브랜드 로고가 있으면 뭔가 믿고 입는 안전지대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그때를 돌이켜보니 그 로고가 제 스타일의 방패였을 뿐 제 스스로의 코디에 대한 자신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옷을 잘 입어서 얻는 남들의 시선이 아니라 그저 비싼 옷이기 때문에 얻는 시선인 거죠. 패션에서 진짜 중요한 건 로고가 아니라 전체적인 실루엣, 컬러, 소재의 조화입니다. 코디는 부분이 아니라 전체를 봐야 하는데 너무 큰 로고가 전면에 박혀 있으면 시선이 그쪽으로밖에 갈 수 없어서 주변의 디테일이나 조화가 묻혀버립니다. 만약 브랜드 로고를 좋아하신다면 은은하게 스몰 로고가 들어간 디자인, 고급스럽게 자수 처리된 작은 로고가 있는 옷을 선택해보세요. 멀리서 봐도 확 드러나진 않지만 가까이에서 보면 고급스럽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큰 로고 대신 전체 핏, 색조와 소재의 질감이 어우러지는 코디가 더 센스 있어 보입니다. 브랜드로부터 아름다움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코디로부터 아름다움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실수는 유행만 따라가는 스타일입니다. 물론 유행템을 입는 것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다만 문제는 왜 이 옷을 입는가, 정말 나에게 어울리는가를 고민하지 않고 무작정 유행만 보고 구매하는 것입니다. 무신사 랭킹이 높다고, 연예인이 입었다고, 내 친구가 입었다고 구매하게 되면 정작 시간이 지나고 유행이 사그라들면 옷장 속에 묻히기 쉽습니다. 게다가 몇 번 입지 못한 옷은 곧 입지 않는 옷이 되고 결국 버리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매하시기 전 정말 필요한 옷인지 코디 실력을 끌어올려줄 기본템인지 진지하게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선택해야 합니다. 유행은 언제든 지나갑니다. 대신 몇 년이 지나도 꾸준히 입을 수 있는 아이템 위주로 선정해두면 더 현명한 선택이 됩니다. 많은 유튜버들의 기본템 추천 영상들이 매년 갱신되지만 조회수가 꾸준히 잘 나오는 이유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 깔끔한 화이트 셔츠, 슬림한 청바지, 무채색 니트 이런 기본템들은 유행이 바뀌어도 계속 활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세 가지 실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저도 많이 했던 실수이고 또 길에서도 많이 봤었던 실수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 통해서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혹시 다른 의견, 내가 생각하는 다른 패션 실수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해주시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